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박완신 교수입니다. 오늘은 사랑 행복 비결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최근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정말 우리 모두가 힘든 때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산다는 것 가장 큰 축복이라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거야말로 우리 행복의 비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동안 제 강의를 통해서나 또 이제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나 사랑, 행복 주제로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특히 제가 이제 20대 때는 이제 친구들라든가 지인들에 대한 그 결혼식 때 사회를 많이 봤습니다. 30대 이후에는 젊은 나이부터 주례도 지금까지 많이 서왔습니다. 전부 그 사랑 가운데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 보면서 저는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특히 제가 이제 은행의 간부로 있던 저희 대학 동문의 자녀 결혼식 주례를 맡아서 했던 그 주례사에서 밝힌 말씀을 중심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가정이라는 것은 사회의 기초 단위입니다. 가정을 잘 갖고 가야 개인도 장수하고 국가도 사회도 아름답게 크게 발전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화만사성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가족이 화목하고 또 행복해야 만사가 형통하고 행복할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가정을 행복하고 또 이제 화목한 가정으로 갖고 가려면 어떻게 할까요? 저는 첫째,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하려면 절대적 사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대적 사랑보다도 절대적 사랑이죠. 남과 비교하지 않는, 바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사는 것 가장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할 때 행복은 스스로 찾아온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결혼한 부부가 남의 남편의 장점, 남의 아내의 장점만 보고 자기 남편, 자기 아내의 부족한 면을 보면서 불평을 한다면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도, 우리 스스로 행복을 위해서도 내 남편이 최고요, 내 아내가 최고라고 생각하며 사는, 거기에 바로 행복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내가 사랑하는 친구나 사랑하는 이웃도 그 이웃들이 최고다, 서로 생각하며 사는 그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할 때는, 절대적 사랑을 할 때는 이제 받는 사랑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또 이제 주는 사랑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사랑을 많이 줄 수 있냐, 여기에 치중을 하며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믿음, 소망, 사랑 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렇게 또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사랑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펭귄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 그 영화를 봤는데 얼음 벌판에서 알을 낳아서 발등에 품고 굴리며 따뜻하게 보호해서 새끼를 탄생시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 몸으로 보호하면서 또 훈련시킨, 그렇게 해서 정말 그 사랑으로 생명을 탄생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바로 생명입니다. 사람은 사랑을 먹고 살아갑니다. 이러한 사랑이 부모에 대한 효, 형제와 이웃에 대한 사랑, 국가에 대한 사랑으로, 충성으로 이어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즘 핵가족화로 부모님들이 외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보호해야 될 필요성이 더욱 절실한 때입니다. 형제와도 화목해야 됩니다. 이웃에게도 사랑을 베풀어야 됩니다. 저는 제가 맏이기 때문에 동생들하고 굉장히 화목하게 또 잘 사랑하며 살았는데, 이제 작년에 저희 동생이 갑자기 참 세상을 떠났어요. 너무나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물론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이 먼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사랑을 왜 더 하지 못했는가, 더 주지 못했는가 하는 아쉬움도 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살아있을 때, 서로 함께 있을 때 사랑하며 사는 것, 이것이 우리 행복의 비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사랑이 국가, 사회의 충성, 봉사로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국가가 있기에 우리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나만 잘 살면 된다는 개인주의적 사고는 버려야 됩니다. 국가 안에서 우리가 서로 화목하며 화합하며 사는 그런 인생이 행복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랑하려면 또 서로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의심하면 안 되잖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서로 믿어야 되는데 의심하면 안 돼요. 저는 부부간에도 그렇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서로 믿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남편이 늦게 들어와도 의심하거나 바가지 말고, 아내가 또 혹시라도 뭐 동창을 만났다, 어디 가서 늦게 왔다 해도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어주고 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특히 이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믿고 살 때 부부간의 믿음도 더욱 굳건해짐을 저는 알 수가 있습니다. 믿음 안에 굳건한 사랑을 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셋째로는 소망을 가지고 긍정적 사고로 감사의 기쁨으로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비전과 꿈이 없는 사람은 큰 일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링컨 대통령 얼마나 가난했습니까? 그래도 비전과 꿈을 가지고 가장 미국의 또 위대한 대통령으로 이렇게 선출이 됐습니다. 저는 미국을 갔을 때 링컨 기념관이 또 있었습니다. 이제 너무나 링컨의 모습을 보면서 과연 우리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제 성경에 나오는 요셉도 꿈이 있었고 또 믿음이 있었기에 결국에 자기 형제들에게 이제 쫓겨나서 바로 애굽에 가서 가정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그러나 항상 믿음으로 성실하게 산 그는 결국에 애굽의 총리까지 돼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자 축복을 받습니다. 부정적 불평한 자 정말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잘 안 된다는 걸 저는 항상 느끼게 됩니다. 감사할 때 일이 잘 풀리고 성공할 수가 있다, 행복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쁘게 살아가야 건강도 하고 또 웃고 살아가야 다이돌핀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이돌핀은 엔돌핀보다 1000배가 더 강하다고 하죠. 그러나 이 엔돌핀이 나올 때는 정말 그래도 건강에 좋은데 이 다이돌핀이 나오면 1000배 강해서 암세포도 녹인다고 그래요. 여러분, 물질을 잃으면 조그마한 걸 잃고, 이제 명예를 잃으면 많은 걸 잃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특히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음식을 잘 먹거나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 음식을 규칙적으로 먹고 잘 조절해서 먹고 너무 많은 양을 또 먹어도 안 되죠. 그리고 이렇게 규칙적으로 하면서 이제 자기 건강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러나 저는 가장 건강에 중요한 핵심은 마음의 평안, 심리적 안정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심리적 안정을 이루는 데는 가족끼리 화목해야 합니다. 또 이웃과 서로 사랑하며 화목해야 됩니다. 가족이 개인의 생활 양식을 결정하는 가장 기초적인 사회적 단위이기 때문에 가정에서부터 행복해야 이웃과 행복할 수가 있고 또 이제 화목할 수가 있고 국가 사회에 특히 기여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구와 일본의 100세 장수하는 사람들 연구 결과를 보면은 가족과 자주 접촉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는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오늘 그 사랑과 이제 행복의 비결에 대해서 정말 서로 절대적 사랑을 갖고 믿음 안에 굳게 서서 소망을 가지고 긍정적 삶을 살아간다면 반드시 행복한 삶, 성공하는 삶을 살 수가 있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상 제가 이제 잠깐 주례사에도 많이 이용한 사랑, 행복 이거를 인용을 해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여러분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가족, 이웃 사랑으로 행복한 삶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저희 말씀 여러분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